1227번 1시간에 10톤의 물을 넣는 속도로 물을 채우면 2시간 30분 만에 가득 차는 수도관이 있다. 이 수족관에 2시간 5분 만에 물을 가득 채우려고 할 때 1시간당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은 그러네요. 1시간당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을 X, 그리고 넣는 실제 시간을 Y라 한다면 전체 총량이 돼야겠죠. 총량은 1시간에 10톤의 물을 넣는 속도로 채우면 2시간 30분 만에 가득 차니까 10 곱하기 2와 60분의 30분 이게 곱해지면 그러면 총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10 곱하기 약분해서 2분의 5가 되니까요. 25톤이 되겠습니다. 그럼 2시간 5분 만에 채우려면 25톤을 채우려면 X 1시간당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X 곱하기 2시간 5분은 2와 60분의 5시간이죠. 그러면 2와 12분의 1시간이니까요. 12분의 25가 됩니다. 자, 그럼 X는 12가 되면 되죠. 정답 2번입니다.